기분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기분이 없는 기분이었다. 기분이 없는 기분 구정인 만화. 저자 구정인님은 어린이 책을 만드는 디자이너였다고 해요. 오랫동안 디자이너로 일하다가 이 만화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기분이 없는 기분은 첫 만화책이라고 해요. 이때는 <clears throat> 주인공은 김혜진이라는 여인이고요. 어린 딸이 있어요. 행복한 가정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만든, 현재 본인이 결혼해서 만든 가정은 매우 행복하지만 결혼 전에 있던 가족은 결혼 전에는 불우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결혼 전에는 아버지 때문에 고생이 많았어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생활 능력이 없고 가족들을 많이 힘들게 했기 때문에 어머니가 가장으로 사셨고 엄마 아빠 결국 이혼하게 되고 그런 과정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골치 아픈 아버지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이미 아버지와 인연을 끊은 다음인데 경찰에서 전화가 온 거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그 이후로 김혜진 씨가 겪는 일들이 책 안에 담겨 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았어요. 아버지가 혜진 씨를 많이 힘들게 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계속 평생 동안 내 인생에 짐이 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일찍 세상을 떠나시고 나니까 이제는 아버지로부터 안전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인지 괜찮은 것 같았는데 어느 날부턴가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음, 기분이 가라앉고 일어나서 밖에 나가는 게 너무 힘들고 심지어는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는데 머리 하나 묶어줄 수 없는 상태가 돼요. 처음에는 기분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기분이 없는 기분에서 시작이 됩니다. 음, 사이가 너무 좋던 남편과도 별거 아닌데 싸우고 싸우게 되고 장례를 치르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처음엔 괜찮은 것 같았는데 어느 날부터 기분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기분이 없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우울의 하강 곡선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장례를 치르고 한 달이 넘게 지났는데 침대에서 나오지 못하기 시작합니다. 밖에 나가야 되는데 나갈 수 없고 몸을 일으키는 것조차 힘들게 느껴지고 겨우 식탁 앞에 앉아도 먹을 수가 없고 사랑하는 다정한 남편을 만났는데도 사랑하는 다정한 남편 앞에 앉아있는데도 사소한 일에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고 겨우 침대에서 나왔는데 금방 다시 들어가 버리고 그런 날들이 계속돼요. 무기력감에 빠져가지고 자신을 원망하고 난 왜 이 모양일까? 이럴 거면 죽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면서 베란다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 이런 날이 도저히 우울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시간이 있었는데 친구들과의 모임이 있었던 거예요. 밖에 나가서 하하호호 재밌게 놀고 집에 돌아오는데 밖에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놀고 집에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 마음은 급격하게 어두워지는 거죠. 아파트 십이 층에 살고 있었는데 십이 층 복도를 걸으면서 생각해요. 가족들에게 또 이런 날을 만나게 하고 싶지는 않다. 그리고는 십이 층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여인의 모습이 나오는데 바라보게, 바라보고 있으면 덩달아서 마음이 참담해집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간 혜진 씨는 남편에게 얘기해요. 나 병원에 가야 되겠어. 정신과에 가서 약을 먹든 뭐라든 해야겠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더니 의사 선생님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검사 결과 보니까 우울증 소견이 있고 신경 절다, 전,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감소했다. 교감신경하고 부교감신경이 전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약을 먹어야 된다. 좋아질 거다. 의사가 좋아진다고 하니까 기분이 한결 나아진 거예요. 집에 오는 길에 음, 남편한테 전화해서 같이 점심 먹자, 커피도 맛있는 거 먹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약을 먹으니까 며칠 지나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리고 이 주에 한 번씩 다시 병원에 갑니다. 갈 때마다 사람이 많아서 세상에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약을 먹고 또 시간이 지나자 점점 기운이 나서 침대에서 일어나고 뭐 밖으로 나가는 건 쉽지 않았지만 나가보자 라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머리도 잘라보고 스타일도 바꿔보고 남편한테 데이트 신청도 하고 매일 밖으로 나가려고 애를 써요. 음, 준비하는 게 힘들면 세수도 안 한 채로 그냥 밖으로 나갑니다. 남편이랑 같이 밥을 먹고. 왜냐하면 허기가 지면 외출 준비하는 게 힘들면 세수도 안 하고 그냥 밖에 나가요. 남편을 만나서 점심을 먹고 배고프면 기운이 더 떨어지니까 배고프면 기분이 더 떨어지니까요. 그리고 남편이 다시 일하러 가면 혼자서 카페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봐요. 음, 예전처럼 일을 할 수는 없었지만 밖에 나와 있는 게 중요하다고 느낀 거죠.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도 되나? 초조한 마음이 들기도 하잖아요. 그럴 땐 책이라도 읽으려고 도서관에 가는데 어, 저한테 되게 중요하게 느껴진 부분이 있었어요. 책을 빌렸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읽을 수가 없어서 괴로웠다. 표지를 여는데 필요한 의지도 흥미도 없었다. 우리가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해서 책을 읽으라는 말들을 많이 하지만 실제로 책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은 마음의 힘이 필요한 일이고 마음이 바닥을 치고 있을 때는 책 표지를 여는 것도 힘들다는 것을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많이 마음이 갔고 우울하신 분들을 위해서 책방 주인으로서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이 부분에서 해보았습니다. 좋아하던 것들에도 흥미가 없고 잘해오던 일들도 할 수가 없고 기분도 감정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우울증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혜진 씨가 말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가족이 있으니까 꾸준하게 약을 먹어요. 의사는 말합니다. 집중력 결핍, 죄책감, 쓸모없다는 마음. 난 쓸모가 없어. 난 이래서 뭐가 되겠지? 가족들한테 폐만 되고 있어. 난 가치 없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혜진 씨가 반복적으로 하는데 그 모든 것이 우울증 때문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약을 잘 먹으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을 해요.
참 혜진 씨가 했던 질문이 공감이 가는데 신기하다, 약으로 마음이 나아지다니 어디까지가 진짜 내 마음이고 어디까지가 병일까? 글쎄요. 매주 심리상담도 받고 있어요. 계속 받아왔는데 어느 날 마침내 아버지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이 애도가 <coughs> 선생님이 애도의 과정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을 때 혜진 씨가 혼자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해요. 마음을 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선생님이 애도의 과정이 없어서 마음이 더 힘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집으로 오는 길에 혜진 씨가 생각합니다. 마음을 조금 열었더니 불안하고 무섭지만 그래서 모르는 척하고 얼른 닫아버리고 싶지만 그러면 고장난 데를 고칠 수가 없겠지. 그리고 마지막은 여러분이 직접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은 아까도 말했지만 책을 읽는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하지만 우울증을 겪고 있는, 하지만, 하지만 가까운 사람이 우울증을 겪고 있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울증이라는 것은 겪어보지 않고는 알 수 없잖아요. 음. 이걸 읽어보시면, 이 책을 읽어보시면 그들의 마음이 이해가 가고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누워만 있고 엄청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옆에 있는 사람도 사실은 힘들거든요. 하지만 이해를 하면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들이 우울에서 빠져나와야 같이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 음, 아, 이 사람이 이런 마음이구나 세심하게 들여다보고 싶다면 한 번쯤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서 말은 하지 않아도 우울증을 겪고 있고 우울의 터널 속에 혼자 있거든요. 이 책에서도 보면 혜진 씨에게 좋은 남편이 없었다면, 예쁜 딸이 없었다면 그 과정을 혼자 견뎌내기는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음, 주변 사람들 돌보는 마음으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밖으로 나가서 걷고 사람들 속에 있는 거니까 만약에 지금 우울하시다면 그래도 밖으로 나가려는 시도를 조금만 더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